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빙상도시 강릉에서는 올림픽 특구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전체 사업을 올림픽 전에 완공한다는 게 목표였는데요. 현재 제대로 추진 중인 사업은 채 절반도 안 됩니다. 송승용 기자입니다.
삼천억 원 가까이 투자된다는 강릉 송정의 올림픽 특구 사업 대상지입니다. 토지 매입과 투자 유치 난항으로 첫 삽도 뜨지 못한 채 이번 달 사업자가 바뀔 예정입니다. 일부 토지주들의 반발은 여전합니다.
이건 민자사업인데 그 어떤 호텔을 짓는 사업에서 터무니도 없는 가격에 무조건 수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
중국 자본 삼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한 차이나 드림시티 사업용지입니다. 부동산 투자 이민까지 내걸었지만 투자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실시계획 승인이 난 지 반년이 넘도록 착공도 못하고 있습니다. 강릉의 올림픽 특구 사업은 모두 여섯 개. 남쪽의 정동진과 옥계부터 중부의 경포해변 인근까지 바닷가를 따라 숙박시설 여섯 개 단지, 객실 사천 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투자액은 일조 천억 원에 이릅니다. 하지만 이 가운데 실제 공사가 시작된 것은 세 개 단지 사천억 원어치뿐이고 나머지 칠천억 원어치는 착공도 못하고 있습니다. 미착공 사업은 올림픽 이전 완공이 불투명합니다.
이천십칠 년 착공 상황을 보고 가능한 부분에서 부분 준공을 시켜서라도 숙박을 해서 기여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천십팔 년 이후에 착수토록 이렇게 조치하겠습니다.
올림픽 이후에 특구가 추진될 경우 불확실성이 더 커질 수도 있어 자칫 반쪽짜리에 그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승용입니다.